환경 전문 수질 분야 전문 시공업, 토양 정화업을 메인 사업으로 운영되는 저희 한국산업개발은 1998년 설립되어 강원도 원주시의 주 사업장을 기반으로 춘천시에 오염토양 반입 정화시설을 두고 환경 관련 기술사회 18명의 전문 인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저류조를 이용한 인공습지형 비점오염 저감 시스템 및 그 방법, 토양의 중금속 제거를 위한 굴삭기 버킷, 초기 비점오염 우수처리 시스템 등의 특허를 보유하였고, 현재 빗물 재이용 순환형 저류조를 출원하는 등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으로 2015년 강원도지사 및 원주시장 표창, 2016년 중소기업청장 및 고용노동부 강원지청장 표창을 비롯한 다수의 수상 경력을 자랑하고 있는 중견기업입니다. 현재 출원 중인 빗물 재이용 순환형 저류조에 관한 설명에 앞서 물의 개념을 이해하고 빗물의 이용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물이란 모든 생명체의 근원입니다. 물은 대기권 상태에서 기체로 존재하다가 빗물이나 눈 등의 형태로 지표면에 떨어지고 다시 지하로 침투되어 바다로 유출되는 과정에서 약 50%는 땅속으로 스며들어 지하수를 형성하고 약 10%가 유출되면서 실개천이나 하천으로 형성되고 약 40%는 증발이나 증산되어 원래의 대기권으로 돌아가는 물의 이동 현상을 물의 순환이라고 합니다. 국민의 생활 수준이 향상되고 경제활동이 증가함에 따라 물 사용량은 늘어나는 반면 기후 변화로 인하여 물 수급의 불균형이 나타나고 물 부족 문제가 점점 심화되고 있으며, 자연과 생태를 위한 물 수요에 재이용수를 공급하여 물 순환을 건전화시키고 생태를 복원하는 수요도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에서는 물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첫째, 물의 재이용 촉진 및 지원에 관한 법률, 둘째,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법, 셋째, 자연재해 대책법 등의 관련법을 제정하여 물의 중요성을 적극 홍보하고 있으며, 설치 의무시설의 기준을 살펴보면 지붕면적 1000제곱미터 이상의 종합운동장, 실내체육관, 공공업무시설 및 공공기관의 청사가 포함되며, 건축 면적 4,000제곱미터 이상의 공동주택, 초중고 및 대학교, 그리고 매장 면적 합계 3,000제곱미터 대규모 점포와 10만 제곱미터 이상의 골프장의 경우에는 의무적으로 설치하여야 하며, 햇빛을 막을 수 있고 내부를 청소할 수 있는 구조의 집수시설, 처리시설, 송배수시설, 그리고 이물질을 제거할 수 있는 여과시설을 갖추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예산을 들여 조성해놓은 인공연못과 생태공원들이 용수비 및 전력비 등 고가의 유지관리 비용 때문에 방치되고 파괴되어 도심의 흉물로 남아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 당사의 특허 시스템을 접목하여 운영한다면, 첫째, 사이펀을 이용하여 연못 하부의 정체구역을 없앰으로써 물 흐름과 유량을 조절할 수 있고, 여과조를 통해 순환되는 용수는 녹조 및 악취, 해충 발생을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고, 둘째, 연못의 구조를 현장 부지 조건에 관계없이 변경 설치할 수 있으며, 셋째, 연못 운영 용수를 빗물로 이용함으로써 제2용량만큼의 상하수도 요금을 지자체로부터 감면받을 수 있으며, 향후 상하수도 요금 인상이 대폭 인상 요인에 따라 감면 혜택은 더욱 늘어날 것입니다. 넷째, 연못 운영 용수 펌프용 전력을 태양열을 이용함으로써 전기료 절감 효과를 볼 수 있으며, 다섯째, 친환경 건축물 인증 시 재산세, 취득세 감면, 건축기준 완화 등의 효과와 하절기 도심 열섬화 현상 방지와 홍수 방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며, 여섯째, 2018년 1월부터 시행되는 한강수계법 제8조에 따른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오염 총량관리 계획 수립 시 비점오염 저감시설의 처리 효율 개선 사항으로 오염 부하량을 삭감시킬 수 있습니다. 빗물 재이용 시스템의 순환 과정은 지붕에 떨어지는 빗물을 집수하기 위해 배관을 지하 저류조까지 연결하고 1차적으로 협잡물과 토사 등을 제거 목적으로 설치한 스크린, 침사조를 거쳐 저류조에 집수하게 되며, 집수 저장된 빗물은 태양열을 이용한 수중펌프를 가동시켜 조경과 청소용수, 연못용수로 재이용되어집니다. 수위 계측 센서에 의해 자동으로 연못까지 펌핑되어진 물은 사이폰관을 통해 자연순환되어 흐르며, 주변 여건에 따라 쓰레기, 낙엽 등의 이물질을 걸러내기 위한 스크린과 물이 지나가는 동안 걸림작용, 걸름작용, 응집작용, 흡착, 침전 현상에 의해 복합적으로 오염물질을 정화시키는 모래 여과조를 통해 다시 저류조로 순환 저장되는 과정을 반복하며 도시 경관을 유지하는 시스템입니다. 계속적으로 이러한 순환 과정을 통해 아파트, 관공서, 학교 등은 지붕의 빗물을 이용한 조경 및 생태 연못으로 이용되고 또한 일반적인 공원의 빗물도 집수하여 공원의 연못 운영에 접목한다면 물 부족으로 건조하고 악취나는 연못이 아닌 친환경적인 이미지의 공원으로 조성될 수 있으며 수목용수, 청소용수, 공중화장실 용수로 재이용함으로써 도심의 홍수 예방과 열섬화 방지 효과, 도시 경관 이미지 상승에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본 시스템의 관리 사항으로는 여과조는 자갈, 모래를 자루 형태로 제작하여 운영함으로써 막힘 현상 발생 시 간단히 세척하여 사용 가능하므로 비용 발생이 없으며 사이펀의 장기간 사용 시 스케일링 등으로 인한 막힘 현상 발생을 대비하여 청소 가능한 구조로 설치하고 환경 교육적인 연못에는 수생식물을 식재하며 강우로 인해 과다한 빗물 유입 시 원활하게 오버라인으로 배출시켜 풍수의 피해를 방지할 수 있는 구조로 설치합니다. 그리고 태양열을 이용하여 수중 펌프를 가동시키고 남는 태양열 전력은 조명용 등으로 사용토록 한다면 환경 친화적 운영 시스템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지구 생태계는 심각한 물 부족과 물 오염을 앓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도 물순환 관리 차원에서 녹지를 보존하고 발생한 강우 등을 관리하는 등 적극적인 자세를 취하고 빗물 재이용 시스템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러한 시설을 설치, 관리하고 있으나 오염된 물이라는 빗물에 대한 편견과 유지 관리의 예산 부족 등으로 사용 빈도가 저조하거나 방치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앞으로 저희 한국산업개발은 이러한 심각성을 일깨우고 빗물 재이용 시스템을 적극 홍보하여 자연과 생태를 위한 깨끗하고 건전한 물순환 시스템을 정착시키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